네, 오늘 온 곳은 여기는 당진에 있는 안국지에 나왔습니다. 당진 안국지. 와, 1년에 한 두어 번 오는 곳인데 여기 아담하고 아주 좋은 곳입니다. 피서 낚시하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 강부장과 같이 왔는데 강부장이 뒷꽂이를 안 가주는 바람에 제가 제 뒷꽂이 5개를, 5개 맞지? 5개, 무려 5개를 제가 빌려줬습니다. 저도 뒷꽂이 11개인데, 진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처구니가. 쉽지 않은 일인데 이런 일이 일반인들한테는 잘 나오지 않는 일입니다. 네. 강부장이니까 아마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쉽지 않은데. 야, 웃기지? 강부장. 여기는 첫 번째 홈통. 수심 얼마 나오냐, 여기? 대박. 많이 안 나오네, 여기는. 보통 엄청 많이 나오거든, 수심이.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나온 곳은 여기는 당진에 있는 안국지입니다. 안국지. 관리터입니다. 관리터인데, 아주 아담하고, 경치가 아주 좋고, 또 이 산 거의 뭐 끄트머리에 가까이 있어가지고 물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1년에 두세 번 정도는 피서 낚시 겸해서 찾는 곳입니다. 네. 아주 밤에 이따가 저녁 때 해 넘어갈 때 이 낙조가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저는 오늘은 강부장과 함께 출조를 했습니다. 네, 출조를 해가지고 오늘 여기서 한번 못다 이룬 4짜의 꿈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새우, 자생하는 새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따가는 새우망 던져가지고 한번 채집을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하십시오. 네, 꼭 좋은 녀석을 잡고야 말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대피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밥은 전투식량을 하게 됐습니다.
콩, 쇠고기 비빔밥.
강부장이
닭갈비.
닭갈비를 가져왔는데, 유통기한이 7개월밖에 안 지나가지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식당 갔는데 오늘 또 평일날이라고 식당이 쉬는 날입니다. 어쩔 수 없이 전투식량을 먹어보도록 해요. 전투식량은, 자, 봐봐, 강부장. 누가? 내가 가르쳐줄게. 1번 발열체를 먼저 뜯어.
발자를 뜯는다.
그래서, 자, 이대로 바닥에다 깔아. 이렇게 잘 깔아. 깔아야 되는 거야, 밑에다가. 핫팩 깔듯이 깔아. 이건 잘, 숟가락은 잘 가지고 있고.
알았다.
그리고 10분이야.
10분이요?
써있어. 10분이라고. 10분 맞지? 거기 써있지? 네, 이렇게 연기, 김이 막 납니다. 옆에 군용으로다가. 아, 진짜 <laughs> 불쌍하다. <laughs> 할 수 없죠.
쿠폰 할인 적용
그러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됩니다.
조금 더 데워야지.
꿀꿀이 죽같이 됩니다. 꿀꿀이 죽같이.
아따, 씨.
정말 맛깔스럽게 되지.
정말 맛없게 생겼다, 진짜.
야, 방송 나가는 거잖아. 정말 맛깔스럽게 생겼죠? 그 다음에 잘 한번.
형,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손 있잖아. 손에 맞춰 놓은 거야. 좀 많이 넣으면 어떠냐? 국밥이잖아, 국밥.
이게 국밥이에요? 소고기 국밥이에요?
아니, 소고기 비빔밥.
그죠? 비빔밥이잖아요. 형, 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잘못 넣은 것 같은데?
넌 잘 넣었어?
모르죠.
해봐.
봐야죠.
그 다음에 잘 섞어야 됩니다. 밑에. 전에 잘 안 섞었더니 밑에 저게 있더라고요.
이거 봐요. 난 물이 하나도 없잖아.
야, 아, 나는 국밥식으로 먹는 걸 좋아하는 거야.
이게 맞는 건데, 형은 뭔가 좀 이상.
야, 나는 물을 좋아한다니까? 물 많은 거. 그리고 나는 밥을 아침에 못 먹어서.
그건 개밥이잖아요.
가. 왜 여기 있니, 너? 저거, 저 골뱅이지, 저거, 다슬기인지 저거나 넣어 먹어.
그건 개밥이잖아요. 아, 근데 그건 개밥인데.
네, 이제 시간은 4시 50분. 대편성은 모두 마쳤습니다. 맨 우측에 있는 3위부터 해서 그 4, 4까지 총 7대를 오늘 대편성을 했습니다. 칸수는 32, 3, 4, 그리고 4, 32, 34, 36, 38, 40, 42, 44 이렇게 해서 모두 7대를 대편성했습니다. 지금 강부장은 저쪽에서 새우를 뜨고 있습니다. 네. 한 번 뜨면 한 마리 정도씩 나옵니다.
일단은 새우망도 넣습니다. 새우망에는 아마 납자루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쪽이 제방, 네, 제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가 이제 입구. 작년에 제가 이쪽에서 해가지고 좋은 녀석을 만났는데 오늘은 하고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이 이제 뒤쪽이 관리실, 네, 식당 관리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강부장 자리. 동안에 오늘 한번 여기서 좋은 녀석을 한번 만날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옥수수, 그리고 지금 <laughs> 한 5마리 잡아놓은 새우, 네. 글루텐도 단품으로 한 가지만 써볼 계획입니다. 그러면 한번 낚시를 이제 저녁 낚시를 한번 준비해서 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오! 야, 강부장 한수했어. 네, 오늘 첫 붕어입니다. 오늘 첫 붕어는 아주 깨끗한 소물. 사이즈는 뭐 한 6치 정도 되겠네요. 요즘에 고기 되게 잘 잡습니다. 왜? 상태 좋지. 깨끗하다니까.
하네.
아, 이게 바닥에서 나오는 건 다 깨끗해, 강부장. 약간 따뜻해. 미안하다, 야.
뭐예요? 모르나?
아, 옥수수야, 다. 심지어
짧은 데서 나왔네.
이쪽이 연한. 네가 아까 전에 막, 왜? 벌써 부러워? 너 나와, 이제. 나올 때 됐어. 응, 그래. 왔어! 어씨. 뭔 줄 알아? 빠가사리. 아, 웃겨. 네, 이번 낚시는, 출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후에 와서 비록 원하는 사이즈의 붕어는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이 경치, 풍경을 또 하루 동안 잘 만끽하고 좋은 이 공기를 마시면서 산속 아담한 저수지에서 편하게 낚시한 걸로 이번 출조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새우, 그리고 글루텐 이렇게 뭐 골고루 사용해서 낚시를 해봤는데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아직은 날씨도 뭐 상당히 좀 추웠고 일반 평지에 비해서 한 3월 중순 막 이때 기온인 것 같습니다. 여기 어쨌든 간에 뭐 산속에서 조용하고 또 아늑하게 낚시를 강부장과 함께 즐겁게 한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강부장 좀 깨워가지고 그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새로운 곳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